안녕하세요. 걸어가는 길 원동미입니다. 이 공간은 우리 삶 속에 모두가 겪으며 살아가는 소소한 이야기를 때로는 하찮게 느껴지는 시간을 나누고 그 모습이 자신의 멋진 모습임을 알게 되는 공간입니다. 나이기에 해낼 수 있었고 이겨낼 수 있었던 이야기, 그 소중한 이야기 속으로 함께 가요. 잠시 후 다시 오겠습니다. 제목, 티비는 끄지마. 10월 말쯤 아이는 대방어가 철이라면서 대방어를 먹어줘야지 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핑계대지 말라고 말했고 아이는 첫방어를 먹어줘야 몸보신이 되는 거라면서 언제 먹어야 좋을까 하고 말했습니다. 저희는 서로 눈치를 보며 눈을 깜빡였고 아이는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1시간 후 대방어가 집 앞에 도착했다며 아이는 들고 들어왔고 대방어 대짜 한 판에 85,000원을 결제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맛있다는 생각은 못했는데 가족은 역시 하면서 만족스러워했습니다. 남편은 가벼운 마음으로 소주잔을 기울였고 행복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아이는 배가 부르다며 소화를 시켜야겠다고 산책을 나갔고 저희는 식탁에 앉아 알뜰히 남은 음식을 입안에 차곡차곡 넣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서 묵직한 엉덩이를 들고 자리에서 일어나 서로의 마음을 전하며 설거지에 진심을 보태주었습니다. 분리수거를 위해 남편은 밖으로 나갔다 들어와서는 TV를 켜며 말했습니다. 피곤해? 저는 왜 그러냐며 필요한 것이 있냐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안 피곤하면 TV보다 늦게 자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럴 거라면서 TV보다 소화시키고 잘 거라고 말하니 남편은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는 말했습니다. 난 TV 끄면 싫더라고. 저는 왜? 혹시 외로워? 불안해? 무서운 거야? 하고 말하니 자신도 잘 모르겠다면서 TV를 안 봐도 켜놔야 마음이 편안하고 밤에 잠이 잘 온다고 하면서 TV를 끄면 잠이 잘 안 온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당연히 TV는 끄고 자야 하는 건 알지만 말이에요. 그래서 당신이 방에 바로 안 들어가고 거실에서 TV 보고 애들이랑 얘기하고 그러면 잠이 잘 오고 좋아. 그니까 안 피곤하면 방에 들어가지 말고 밖에서 TV 보다 자 하고는 거실에 이불을 펴고 누웠습니다. 저는 TV 앞에 앉자마자 몇 분 지나지 않아 졸기 시작했고 남편 눈치를 보며 안 되겠다 싶어 미안, 나 들어가 자야겠어. 졸려 하고 말하니 잠드는 듯 하다가도 일어나 그래 들어가자 괜찮아 하고는 돌아누웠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아이가 운동하고 들어오면 TV 끌 수 있게 그냥 자 하고 말하니 남편은 그럼 그렇지 하는 뉘앙스로 그래 어서 들어가자 피곤한데 하고 말했습니다. 약속을 10분도 못 지키는 제가 참 야속했습니다. 사실 저도 수면 유도제를 먹어야 잠이 와서요. 수면 유도제 반티를 1시간 전에 먹고 자요. 그때를 놓치면 잠을 못 자서요. 물론 남편에게도 수면 유도제를 권했었는데 잘 안 듣더라고 말했어요. 저도 방법을 찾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처음엔 수면제를 먹으면 잠이 잘 오는데 아침에 마치 잠이 덜 깬 듯한 이상한 느낌이 생겼고 그 다음엔 약을 바꾸니 잠이 오다 말고 그 다음은 약 용량을 높여 센 걸 먹으니 처음엔 괜찮다가 나중엔 그도 잘 안 들었습니다. 한동안 하루 3시간을 못 자면서 10여 년을 지내다 아이의 권유로 병원을 바꾸어 봤습니다. 전에 다니던 병원 의사 선생님보다 조금 젊으신 선생님을 만나 현재 먹고 있는 다양한 약을 바꾸고 나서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수면 유도제뿐이 아닌 멜라토닌 성분을 복용하거나 수면 유도제 반티를 복용하니까 충분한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수면 효과는 낮에 일하는 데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 남편도 그러면 좋은데 안 된다고 하네요. 수면이 문제인지 아님 마음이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남편을 불안하게 하는 부분이 있는지 아님 어릴 때 어떤 트라우마가 있어 그 상처가 깊은 수면을 방해하는 것은 아닌지 마음이 쓰입니다. 원래 남자들이 다 그런 건지 아님 가장이다 보니 말할 수 없는 자신만의 걱정이 있어 그런 건지 볼 수 있다면 그 마음속을 열어보고 싶습니다. 그 마음을 바꿔줄 수 있다면 바꿔주고 싶고 남편이 인지할 수 있다면 보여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어느 때는 아이가 방문을 닫고 자면 더우니까 가습기 때문에 걱정되니까 방문을 열고 자라고 합니다. 아이는 괜찮다며 닫는 것이 편하다고 말합니다. 저에게도 더우니 방문을 열고 자라며 일방적으로 방문을 조금씩 열어놓고 자기도 하고 어느 땐 공기가 탁하다면서 방문을 조금 열어놓으라고 권합니다. 저는 잘 땐 문을 열어놓으면 작은 소리도 크게 느껴져 싫다고 꼭꼭 닫고 암막 커튼도 이중으로 닫고 잡니다. 이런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 걱정스러운 마음에 그러는 것인지 적적해서 그런 것인지 걱정이 됩니다. 사실 아이랑 제가 방에 들어가 자라고 해도 남편은 거실이 편하다고만 합니다. 이런 남편에게 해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혹시 좋은 방법을 알고 계신 분 이야기 좀 해주세요. 자신을 자랑하는 친구를 볼 때 불편한 감정이 든다면 이는 나 역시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그림자를 자각하지 못하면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반대로 과하게 인정 욕구를 억누르는 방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그림자를 직면하고 인정하면 오히려 내 안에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 중에 우울하거나 혼란스러울 수도 있지만 인정하고 나면 정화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나를 성장시키는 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림자는 무의식 속에 숨어 있어서 알아채기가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